사면 복권되고 나니 아, 밀고 나가면 돼. 내가 인기가. 그런데 첫 번째는 뭡니까? 당 지지율도 안 올라가요.
음.
계속해서 강공을 억수로 억수로 국민의힘을 영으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조국혁신당이 영되게 생겼어요.
예.
지금 성비위로. 그래서 그 또 하나는 뭐냐면 계속해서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도 더 선봉해서 어 정말 격침을 시키려고 나섰거든요. 억수로 억수로 조희대 없는 대법원, 대법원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사법부 개혁을 이뤄내겠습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오히려 대선 후보 경쟁에서는 점점 처져요.
예.
점점 처져. 오히려 김민석이 우뚝 서버렸단 말이에요.
예.
오히려 강공 드라이브 경쟁을 했던 닥공 경쟁을 했던 정청래와 네.
예.
조국은 흔들흔들 하거든요. 오히려 네. 추미애가 지금 더 부각되는 상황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으로서는 지금 성비위 당내 문제도 해결 안 되고 돌파구를 만든 거예요. 그냥 사과를 하자. 일단 엎드리자. 왜냐면 비판이 나오는 게 아니 당신 서울대 교수했는데 엠지세대 이렇게 깔 일이냐.
예. 예.
이십 대 남성들은 저를 지지하지 않는데 극우입니다. 극우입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도 그럼 이십 대 남성이 다 극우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조국 비대위원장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 이십 대 중 아주 일부, 일부가 극우화 됐을 수 있다. 또 이렇게 또 말을 또 순화, 순치해버렸단 말이에요.
음.